장민호의 결혼식, 고향에서 열린 소박하지만 따뜻한 행복. 장민호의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날이 찾아왔고, 그는 인생의 새로운 장을 시작하기 위해 의미 있는 장소를 선택했다. 바로 그가 태어나고 자란 고향이었다. 결혼식은 대도시의 화려한 호텔이 아닌 어린 시절의 추억이 깃든 골목과 나무들이 있는 고즈넉한 시골 마을에서 열렸다. 이른 아침부터 마을은 웃음소리와 분주한 발걸음으로 활기를 띠었다. 장민호의 집은 그 어느 때보다 북적였고, 줄지어 놓인 의자와 테이블, 수백 송이의 생화로 장식된 마당, 길가에 걸린 반짝이는 전구들이 잔치 분위기를 한층 더했다. 전통 음식의 구수한 향기가 온 마을에 퍼져 오는 이들의 마음을 포근하게 감싸주었다. 이 결혼식은 장민호와 신부만의 기쁨이 아니었다. 마을 사람 모두가 함께하는 축제였다. 어른들은 준비로 바쁘게 움직였고, 어르신들은 신랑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나누며 회상했다. 아이들은 웃음소리를 내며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신랑과 신부가 등장할 순간을 손꼽아 기다렸다. 장민호가 모습을 드러냈을 때 그는 단정한 정장을 입었지만 그 눈빛과 미소는 담백하고 따뜻했다. 그의 곁에 신부는 눈부신 하얀 드레스를 입고 수줍게 웃는 모습이 마치 마을의 새색시 같았다. 그날의 공간에는 화려한 조명이나 시끄러운 음악은 없었지만 그 대신 진심 어린 웃음소리와 대화, 그리고 오랜 시간 함께해온 사람들의 축복이 가득했다. 장민호가 부모님과 가족들에게 고개 숙여 감사 인사를 전하는 순간 많은 이들이 눈시울을 붉혔다. 그것은 단순한 결혼식의 장면이 아니라 함께 모인 따뜻한 시간, 마을의 정과 고향에 대한 깊은 애정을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결혼식은 석양 속에서 마무리되었고, 사람들은 함께 잔을 들며 축하하고 마음을 나누는 이야기를 이어갔다. 장민호에게 이날은 단순히 남편이 되는 날이 아니라 가족과 친구, 그리고 어린 시절부터 지켜봐준 이웃들에게서 넘치는 사랑을 다시금 확인한 날이었다. 아마도 고향에서 결혼식을 올리기로 한 그의 선택은 이 특별한 날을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추억으로 만들었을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행복이란 화려함이 아니라 진심과 따뜻함으로 완성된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가장 아름다운 증거였다.